안녕하세요, 그루입니다. 지금 준비하려고 하는 내용은 우리 십일월의 운세 미리 준비해 볼까 하는데요. 어, 이번에는 좀 세세하게 볼까 해요. 십일월의 운세를 네 가지로 나눠서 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아서 어, 지금 보기에는 우리 자축인묘부터 시작해서 십이지간지로 나눠서 보려고 합니다. 우선 지금 오늘 보려고 하는 거는 십이지간지 중에 가장 먼저인 쥐띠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쥐띠분들 주목해 주시고요. 어, 운세는 좋을 수도 나쁠 수도 있습니다. 나쁜 것은 미리 준비해서 막으시면 되는 거고, 좋은 일이 있다고 하면 그 좋은 일에 양념 조금 더 치셔서 조금 더 포텐 터지는 즐거운 일, 행복한 일 만들어내실 수 있습니다. 우리 그루 지금 이 영상의 복비는 구독과 좋아요로 받겠습니다. 초반 건강운부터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금전운입니다. 연애운입니다. 주변 인연 관계운입니다. 전반적 흐름과 어, 뭐 혹시나 조심해야 될 부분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십일월 보여지는 쥐띠 분들의 운세 흐름 보겠습니다. 제일 처음에 보이는 장면은 건강운입니다. 건강은 굉장히 좋습니다. 좋다 못해서 차고 넘친다고 보입니다. 여태까지 좀 건강상에 만약에 무리가 있으셨거나 좀 불편하셨던 분들은 굉장히 건강상에, 건강이 호전되는 상황을 겪게 될 것이고, 어, 만약에 건강상에 크게 무리가 없었다 하시더라도 겨울을 준비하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더 몸이 에너지틱하신다든지 조금 더 어, 좀 몸이 단단해진다든지 전체적으로 건강을 회복하면서 기운 자체가 굉장히 팽창하고 좋습니다. 어, 금전 부분에서 봤을 때는 조금 어렵습니다. 금전적인 부분은 계속 그 본인이 어렵게 지금 계속 굴레에서 지금도 어려우시잖아요. 그죠? 근데 그 어려움이 좀 몇 개월 된 것 같이 보여요. 근데 그게 아직까지 해결이 되지는 않아요. 계속 돌고만 있어요. 쳇바퀴 돌고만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 지금 만약에 사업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 사업은 너무 크게 팽창을 시키거나 일을 더 크게 만드실지 마시고 좀 유지하시고 멈춰서 좀 시, 숨 고르기 시간, 언제쯤 될런지 조금 그때를 위해서 조금 쉬어가는 시간을 가지시는 게 맞다고 보입니다. 만약에 직장을 다니시는 분이라면 당연히 뭐 월급 따박따박 나오는 거는 크게 문제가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뭐 상여금이 나온다든지 뭐 보너스가 나온다든지 그런 부분은 전혀 보이지는 않습니다. 만약에 금전적으로 돈을 빌려주셨던 분들, 뭐 금전 상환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상환되는 그림은 아닙니다. 다시 돌아오기보다는 조금 연장이 되는 그림이고 문제가 어, 아직까지 조금 해결되지 않은 문제, 문제로 보입니다. 그래서 금전적으로는 어, 좋다 나쁘다로 봤을 때는 사실은 좋지는 않아요. 자, 우리 사랑 연애 부분을 보자면 첫 번째 카드에서 바로 러브 카드가 짠하고 나왔습니다. 너무나 사랑받는 관계이시고 사랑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더욱 사랑이 진해지실 거며 더욱 관심을 받겠다, 더욱 사랑을 받겠다 보여지시고, 만약에 애인이 없다 하신다면 애인이 생기시겠습니다. 정말 그 상대방 분께서 우리 쥐띠분을 너무나 애정하고 좋아하는 마음으로 한참을 고심하고 고심하고 언제 고백할까 하고 있다가 이제서야 고백을 하는 모습이라서 정말 충만한 사랑, 아름다운 사랑 하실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근데 우리 쥐띠분들은 전체적으로 금, 건강이나 사랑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원래 잃는 게 있으면 얻는 것도 있고 인생이라는 게 좀 그렇잖아요. 근데 지금 관계운 자체도 어, 좀 대운이 바뀌는 시기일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주변의 사람들이 좀 변합니다.
나하고 되게 좋았던 사람인데 갑자기 나를 좀 서운하게 생각한다든지, 나는 그런 뜻으로 얘기하지 않았는데 그런 뜻으로 받아들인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좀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보여요. 근데 그거를 애써 푸는 사람이 있고 풀지 말아야 되는 사람이 있는데, 풀지 말아야 되는 사람은 본인께서 생각하셨을 때 아, 이 사람이 좀 반복되고 있다, 이런 상황이 저번에도 이랬는데 얘 또 이런다 라든지, 아니면 아, 얘만 만나고 오면 조금 피곤하고 내가 좀 지쳐, 그런 분이시면 정리하셔야 됩니다. 좀 인간관계를 정리해야 되는 시기가 온 것 같고, 그렇게 정리를 하셔야지 내 인생 정말 순풍에 돛단 듯 쭉 밀고 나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인간관계가 뭐 금전도 좋아야 되고 우리 관직도 좋아야 되지만 사실은 인간관계가 가장 일 번입니다. 내 주변에 인간이 어떤 인간이 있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좌지우지되는 게 사실은 현실이에요. 그래서 인간관계 조심하셔야 되기 때문에 주변에 조금 힘들고 어렵고 나를 복잡하게 어렵게 만드는 사람이 있다. 그럼 좀 보내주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그 사람은 음, 아니에요. 자, 전체적으로 조심해야 되는 부분은 크게 보이진 않습니다. 근데 어, 금전적으로나 지치고 일, 건강은 좋아. 내가 에너지는 너무 좋아서 일을 막 하고 싶은데 일을 더 할 곳이 없어. 사업을 한다면 일을 더 펼치지 못하기 때문에 답답할 것이고, 직장이라면 직장이 그렇게 순탄하게 돌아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내 에너지를 발산할 곳이 뭐 사랑밖에 없기는 해요. 근데 에너지가 충만했을 때는 사실은 행복도 뿜뿜하고 나오지만 짜증도 뿜뿜하고 나옵니다. 근데 관계운에서 살짝 관계가 틀어지는 모습이 보이다 보니까 그런 것 때문에 짜증이 조금 만연할 수도 있겠다. 감정의 등락이 조금 심한 시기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우리 쥐띠분들 십일월을 전체적으로 따진다면 십 점 만점에 적어도 칠 점 정도는 되실 것 같습니다. 금전 흐름 빼놓고 사실은 나쁜 게 없어요. 인간관계는 언젠가는 한 번은 정리해야 돼. 그리고 지금 조심해야 될 부분은 본인께서 좀 지친답니다. 에너지가 팽창하다 보면 지칠 수 있어요. 막 와 하는데 뭐 할 게 없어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지쳐서 떠나가고 뭔가 포기하려고 하는, 에라 모르겠다 하는 마음이 생길 수도 있는데 에너지 남으시면 운동하세요. 건강을 더 회복하고 건강을 지켜내는 것이 십이월, 일월, 일월 우리 이제 살아갈 날 많으니까 그때를 위해서 좀 운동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사랑에 대한 집착증이 들기 시작합니다. 사랑도 크게 팽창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사랑도 집착증이 생길 수 있겠어요. 음, 사랑에 집착하지 마세요. 상대도 우리 쥐띠분 너무 사랑하고 안정감 있게 생각을 하고 계시고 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계시니까 그 마음 믿고 가셔야 됩니다. 뭔가 불안한 마음에 혼자서 소설 쓰고 상상의 나래를 펼쳐서 막 집착증이 생기고 너 어디 있어 그렇게 해서 사랑 힘들게 하지 마시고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아, 저 사람 내 걸 거야. 내 거 맞아. 어디 가겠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고, 조금 전체적으로 십이월, 일월 내년을 위해서 좀 크게 펼쳐나갈 발판이 되는 시점으로 봐야 됩니다. 우리 십이월 운세를 한번 나중에 이제 연결해서 보면 더 확답이 나오겠지만은 요번 기회에 발판을 삼아서 십이월에 한번 점프할 수 있는 시기도 올 것처럼 보이니까 발 이게 다짐 잘 해놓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지금 균형 잘 잡으시고 건강상의 문제 없으니까 사랑 잘 쟁취하시고 직업적인 부분 욕심낸다고 되는 거 아니니까 쉬어가는 타임이다 생각하시고 쉬어가셔야 됩니다. 요번에 한 개 할 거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인간관계 정리, 주변에 쓸데없는 인간 정리하셔야 됩니다. 아시죠? 그 되게 멋있는 말 하나 있었어요. 부자 다섯인데 가면 내가 여섯 번째 부자가 되는 거고, 거지 다섯 있는데 가면 내가 여섯 번째 거지가 되는 거래요. 그래서 인간관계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내 주변에 내 인간들이, 내 관계들이 정말 격이 있는 사람인지 제대로 된 사람이 있는 건지 한번 돌아보고, 정말 저 사람 날 너무 지치게 한다 할 때는 이번 기회에 과감하게 정리하시면 앞으로 나가시는 길이 탄탄대로이실 것 같습니다. 쥐띠분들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복비는 구독과 좋아요로 감사히 받겠습니다.